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7월 9일 연중 제14주간 화요일 마태오복음 9장 32절에서 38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마귀 들려 말 못하는 사람 하나를 예수님께 데려왔다. 마귀가 쫓겨나자 말 못하는 이가 말을 하였다. 그러자 군중은 놀라워하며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바리사이들은 저 사람은 마귀 우두머리의 힘을 빌려 마귀들을 쫓아낸다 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고을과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셨다. 그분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처럼 시달리며 기가 꺾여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 그러니 수확할 밭의 주인님께 일꾼들을 보내주십사고 청하여라.
수확할 것은 많은데 일꾼은 적다라는 말씀이 나온 배경에는 예수님 혼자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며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자니 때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고 양들은 양들대로 기가 꺾여 있어 그들을 돌볼 더 많은 목자가 필요하다는 절실한 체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목자가 아닌 일꾼을 보내주십사 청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목자와 일꾼이 완전히 동일한 뜻의 단어는 아닐 텐데 왜 일꾼이 더 필요하다고 하신 걸까요? 성경이 일꾼으로 사용한 단어는 에르가테스인데 행위를 의미하는 에르곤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일꾼이란 행동으로 그 능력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무엇이든 할 수 있고 그것을 실제로 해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일꾼은 자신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하느님의 능력으로 해낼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참된 일꾼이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느님의 능력을 증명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일하는 사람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목자는 기도하는 일꾼입니다. 기도하는 일꾼만이 하느님의 능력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일을 잘하고 싶다면 기도하십시오. 의정부 교구 김정일 안드레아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